안녕하세요. 송파구의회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의회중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228회 송파구의회 임시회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선 중요한 안건 심사와 구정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좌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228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제228회 송파구의회 임시회가 지난 3월 18일부터 27일까지 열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3월 18일 개회사에서 임춘대 의장은 직접 눈으로 보고 발로 뛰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야 하며 지역 발전과 구민의 복리를 위해 한 목소리를 내는 의회가 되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제 금년 1년 계획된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면밀한 검토와 철저한 사전 준비로 계획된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주시기 바라며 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될 수 있는 현장의 문제점 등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구의회와 함께 고민하며 실효성 있는 행정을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의안심사에선 각 상임위원회별로 다양한 안건이 논의됐는데요. 행정보건위원회는 송파구 금연환경조성 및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송파구 의료관광 활성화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했고, 재정복지위원회는 송파구 골목 호랑이 할아버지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송파 청소년 수련관 운영사무회 4건의 사무에 대한 민간위탁 재위탁 동의안을 심사했으며, 도시건설위원회는 송파구 주차장 특별회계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송파구 어린이 보호차량 인증에 관한 조례 폐지 조례안, 송파구 음식물류 폐기물의 발생 억제, 수집 운반 및 재활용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송파구 폐기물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심사했습니다. 송파구의회 항공소음 및 주요시설물 안전관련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는 3월 23일 특위 활동을 마무리하며 조사 결과 보고서와 서울공항 항공기 운항 주민피해 대책 확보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회기 중 2차 본회의에서는 구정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유정인 의원은 송파구 학교 밖 청소년 문제의 실태와 대안에 대해 물었으며, 이성자 의원은 송파구 관내 탄천의 산책로 개설 방법과 삼정동 구립 어린이집 확충 진행 상황에 대해 질문했으며, 류승보 의원은 폐형광등과 폐건전지 재활용의 현 실태와 수거 대책에 대해 물었습니다.
또 윤영환 의원은 과연 왕궁터가 풍납동에 존재하는가에 대해 물었으며 김정열 의원은 풍납시장 활성화와 고객 편의 증진에 대한 질문을, 김상채 의원은 집행부 산하기관 공공건물에 비치된 자동 제세동기 중 무작동기기에 대한 대책 방안을 물었고 박인섭 의원은 거여 마촌 뉴타운 사업의 진행 실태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구정질문과 의안 심사로 분주했던 제228회 송파구의회 임시회는 3월 27일 제3차 본회의를 끝으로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